진짜 신기해. 통신사랑 막걸리가 콜라보하다니.
야, 야, 야.
곽군테레비
어제와 같은 하루, 지루한 weekend. 따분한 표정 가득. 이런 건 왠지 뭔가 나답지 않잖아. Just you and me. 새로운 곳을 찾아 떠나는 은비로드. 선을 넘는 은비의 성지순례. 벗어날 수 없는 매력의 대장토끼. Running in a loop, I know I can't hide. 모른 척 눈을 감아봐도 cannot deny. You got me just like up, wait, let's go. 은비의 매력이 심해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I'm in underwater. Up and down, left and right. 그 어떤 방향에서든지 나타났지. 긴장을 놓치지 마. I'm everywhere now. 날 따라 움직이게 돼. 번져가는 짙은 보랏빛을 따라 작은 바람에 점점 이끌려가. Just stay right by my side. Say nothing. 어쩌면 말하지 않아도 너와 내 맘이 알았지. Oh, 이미 우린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열두 개의 조각 날 시계 언제나 내 위치 알게 해. 반짝거리는 빛을 받아 난 모두에게 알려줘 더 새로운 날. 길을 걷다 보면 어둠이 올 수도 시간에 쫓길 수도 있어. 그렇지만 우리 소중한 이 순간을 아주 천천히 느껴봐. 느린 여행 은비의 매력이 심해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야, 뮤지컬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 다시 해볼게. 어린이
아니,
나 진짜 살면서
진짜 신기해. 콜라보하다니.
곽군테레비.